자, 그러면 이제 저희 이제 마지막 스타일로 이제 동사랑 동사 사이에 de를 어, 써서 이제 동사 결합이 되는 스타일들을 보겠습니다. 그럼 dejar de를 쓰고 동사 원형을 썼을 때, 어, dejar란 동사 자체는 원래 무엇을 뭐 두다, 놓다, 아니면 놔두다, 그리고 이제 빌려주다 이런 뜻도 돼요. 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뒤에 de를 쓰고 동사 쓰면 어떻게 되냐면요. 뭐뭐 하는 것을 그만두다라는 뜻이 돼요. 자, 뭐뭐 하는 것을 그만두다, dejar de 동사. 자, acabar de 동사 원형. 자, acabar 동사는요, terminar랑 이제 비슷하고요. 뭐 끝내다 라는 뜻이 되고 어떤 뭐 물건을 끝내버려요. 그럼 어때요? 다 써버리는 거죠. 자, 다 써버리다, 뭐 소모하다라는 뜻도 됩니다. 자, 근데 이 acabar de를 쓰고 동사 쓰면 막 뭐뭐하다 라는 뜻이에요. 아니, 이거 너무 생뚱맞은 거 아니에요? 어, 근데 잘 쓰는 표현들입니다. 잘 쓰는 표현들이에요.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 tratar de 동사 원형, 원래 tratar은 무엇을 다루다, 취급하다 이런 뜻이 될 수 있는데 de를 쓰고 동사 원형 썼을 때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이거 말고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라는 뜻으로 어, 뭐 intentar. 자, 이 동사를 쓰고 뒤에 동사 원형을 이제 바로 붙여줄 수가 있고요. 그 얘는 이제 앞에 뭐 querer 동사 원형 얘네들을 이제 묶어주시면 되겠죠. 또는 intentar 대신에 또 procurar라는 동사를 넣어도 procurar 뒤에 동사 원형 쓰시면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tratar de 동사, intentar 동사, procurar 동사 저렇게 썼을 때는 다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라는 뜻이 된다는 것이죠. 그럼 저희 이제 이 동사들 표현에 대한 예문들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Dejar de 동사 뭐뭐 하는 것을 그만두다. Acabar de 동사 막 뭐뭐 하다. Tratar de 동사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라는 뜻입니다. 자, 예문 보시면요. Muchos ya dejan de fumar. 어, 자, 많은 사람들이 ya 이미 dejar de 뭐뭐 하는 것을 그만두다. Dejan de fumar. 어, 이제는 담배 피는 것을 그만둬요. 즉 담배를 더 이상 피지 않습니다. 담배 끊어요 라는 뜻이 되겠죠. 그러니까 예문으로 통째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되게 많이 볼 수 있는 표현이고요. Acabo de llegar a la oficina. 자, acabar de 막 뭐뭐 하다. 막 뭐뭐 하다. 자, 그런데 막 뭐뭐 하다. 그러면 일단 그 행위는 어때요? 종결이 된 거죠. 종결된 시점이 아주 현재 아주 가까운 막 어, 이렇게 현재와 바로 겹쳐지는 부분이지만 일단 이 행위 자체는 종결이 된 겁니다. 그런데 여기 어떻게 썼어요? Acabo de llegar, 저 막 도착했어요. 제가 방금 해석을 막 도착했어요. 과거로 해석을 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 acabar de 동사 원형을 썼을 때는요.
의미는, 의미는 과거인 거예요. 물론 가까운 과거지만. 그런데 어때요? 형태는 현재로 쓰시면 되는 거예요. 현재로. 그래서 예문으로 그냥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샘플로 acabo de llegar, 저 막 도착했어요. 현재로 씁니다. 의미는 과거죠. A la oficina, 저 사무실에 막 도착했어요. Tratamos de sacar buenas notas. Tratar de, 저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자, sacar 동사 원래 이제 꺼내다 이런 뜻이에요. Sacar dinero, 돈, 기계에서 돈을 꺼내요. 어, 현금 인출하다 이런 뜻이 됐는데요. Sacar buenas notas. 자, 이렇게 하면은 nota 그러면 뭐 성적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sacar buenas notas, 그 이 통째로 좋은 성, 성적을 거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는 좋은 성적을 얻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Voy a tratar de llegar a tiempo. 자, 이렇게 자, 동사들, 표현들이 이렇게 결합이 돼서 쓸 수가 있죠. Voy a 가까운 미래에 저 노력할 거예요. Tratar de llegar 도착하려고 노력할 거예요. 저 a tiempo 그러면 on time 정시에 이런 뜻입니다. 정시에. 정시보다 일찍 오면 temprano, 늦게 오면 tarde, 딱 맞춰서 오면 a tiempo입니다. 저 정시에 도착하려고 노력할 거예요. 어, 이렇게 해서 뭐뭐 할 거예요, 노력할 거예요. 이제 두 개 이렇게 결합해서도 쓸 수 있다는 거죠.